자, 사십구 번 백당나무. 백당나무. 딱 보면 알겠지만 꽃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어, 희한하게 생겼네. 이걸 접시꽃나무라고도 부르거든요. 근데 이게 백색 꽃이 불당 앞에 많이 핀다. 이런 백당나무가 불당 앞에 많이 핀다 해서 백당나무예요. 그래서 이름 자체는 아, 백색 꽃이 불당 앞에 피는구나. 어렵지 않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알겠지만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꽃 모양에 해당하는 게 이게 꽃이 아니야. 이게 헛꽃이야, 헛꽃. 어, 실꽃은 이 안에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딱 꽃을 보자마자 어이구, 야, 이거 특이하게 생겼다. 접시같이 생겼네. 어? 실제 무슨 이렇게 밥알을 접시에다가 올려놓은 것 같이 생겼네 라고 보면은 백당나무라고 하시면 돼요. 백당나무도 처음 들어본 분들 있을 거야. 하지만 어렵진 않지. 백당나무. 백색 꽃이 피는데 어디에 많이 핀다? 불당 앞에 피기 때문에 백당나무. 자, 열매 모양 보고서는 어, 열매 보고서는 특이합니다. 뭐 물론 열매도 특이하고 잎도 특이해. 어, 잎도 특이해. 여기 나와 있는 잎이 이게 신나무 잎으로 좀 보이는데 맞나? 어, 신나무 잎이랑 좀 헷갈리게 생겨 먹었는데 조금 다른 것은, 자, 일단은 이파리가 우리가 이제 담쟁이 넝쿨도 배웠지만 담쟁이 넝쿨 어떻습니까? 잎이 요렇게 요렇게 생겨서 담쟁이 넝쿨 기억나시죠? 자, 요렇게 생겨 먹었는데 요거는 어떻게 생겼냐면 요게 하트가 아니야. 보이십니까? 요런 식으로 생겨 먹었어. 삼 개, 세 개의 꼭지점이 싹 보이죠? 그죠? 요런 식으로 생겼는데 요것과 비슷하게 생긴 잎이 신나무, 신나무, 신난다, 재미난다 할 때 그 신나무. 자, 근데 신나무는 어차피 뒷부분에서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 거니까 일단은 아, 신나무처럼 생겼는데 꽃이 접시처럼 생겼구나. 그러면은 백당나무라고 알고 넘어가셔야 돼요. 자, 됐죠? 열매 보고서는 뭐 이런 열매는 많잖아. 그죠? 자, 이거 보고서는 <laughs> 설마 팥배나무, 가막살나무 이러면 정말 진짜 속상한 거예요. 자, 이거 관목입니다. 자, 백목련. 자, 목련 중에서도 백목련이에요. 백목련이에요. 꽃잎과 꽃잎의 수와 잎의 끝을 확인하라 라고 다 해요. 자, 일단은 우리가 목련도 있고 또 일본 목련도 있고 뭐 백목련도 있고 목련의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우리 백이십 종 수목에 들어가는 게 백목련하고 일본 목련인데, 제가 우선은 비교를 해보니까 꽃이 하얗게 이쁘게 피죠. 목련꽃이 이쁘게 폈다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길가를 다니다가 보면 대부분 백목련을 봐. 아, 그냥 목련이 아니라 백목련을 보고서는 아, 목련꽃이 참 이쁘게 폈다라고 하거든. 정확히는 백목련이에요. 나무자 안 붙습니다. 자, 일단은 낙엽 교목이고, 낙엽 교목이고 잎의 모양을 짠 봐야 돼. 나중에 일본 목련 할 때도 설명해 드리겠지만은, 자, 이 잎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돼가지고 끝에 말풍선이 있어. 보입니까? 아니, 하트로 그렸네. 자, 잎의 모양이 자, 이렇게 생겼는데 끝에 이렇게 튀어나왔어.
자, 보입니까? 자, 이런 식으로 잎매가 있으면은 이 끝에 말풍선처럼 뭐가 뾰족한 게 뚝 튀어나와 있어. 이렇게 생긴 것들이 종종 있기는 해요. 자, 근데 어찌됐건 요렇게 생겨 먹었고, 일본 목련과는 조금 끝에가 차이가 나죠. 그죠? 그 상태에서 꽃에, 꽃에 어, 개수를 세는 거야. 꽃잎의 개수를. 자, 보면은 어, 일단은 어, 꽃 받침이 세 개야. 이 꽃 받침이 세 개야, 세 개. 근데 꽃잎은 여섯 개야, 여섯 개. 여섯 개. 어, 그러면 선생님 이게 백목련이고 이게 일본 목련인데 무슨 차이입니까? 일본 목련은 꽃잎이 여덟 개에서 아홉 개예요. 더 많아. 그러다 보니까 꽃이 좀 약간 지저분하게 펴 있다라는 느낌이, 똑같이 이쁜데 백목련 같은 경우에는 이쁘게 딱 여섯 개로 딱 이렇게 뭔가 정돈된 느낌, 우아한 느낌, 이런 느낌이 들고, 그죠? 그리고 잎을 보니까 뭔가 말하는 것 같아. 말풍선이 있어. 말풍선 요, 요, 뾰족 이게, 이게 잎자루고 뾰족하게 뭐가 있어. 평 튀어나와 있어. 그래서 꽃을 보지 않더라도 꽃이 보통 삼, 사월에 이제 잎이 나오기 전에 피기 때문에 잎 없이 아마 꽃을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잎의 모양을 보여주기도 하겠지. 근데 아, 꽃을 봤더니 이거 목련 같은데 잎을 봤더니 아, 목련 맞네 라고 판단하시는 거예요. 자, 됐습니까? 자, 꽃이 몇 개? 여섯 개. 꽃, 꽃잎이, 꽃잎이, 꽃잎이. 그리고 꽃 받침은 몇 개? 세 개. 어, 선생님 꽃잎 여섯 개를 강조하시는 거 보니까 예전에 녹나무 기억납니다. 녹나무는 꽃이 굉장히 조그마죠? 실측하면 요만해. 이거보다 훨씬 작단 말이야. 그죠? 잎도 약간 끝에가 길쭉해가지고 꼬부라지긴 했어. 그죠? 열매는 이렇게 안, 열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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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보라색으로 로, 뭐냐? 그 블루베리, 그렇지. 블루베리 <laughs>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나온다는 거 기억나죠? 그것도 꽃잎이 여섯 개였잖아요. 기억나죠? 자, 요것도 여섯 개입니다. 자, 됐죠? 백목련 어렵지 않습니다. 자, 오십일 번 백송, 백송. 백송은 그냥 숲이 보면 돼요. 근데 저번에 제가 이제 노각나무나 이런 거 비교 설명해 드리면서 어, 모과나무 때도 그렇고 수피를 한번 비교해 드렸어요. 확대한 모양이고 완전 흰색이라기보다는 녹색빛이 돌기도 하면서 회색빛이 좀 돌지. 근데 이 백목, 백송의 차이점은 일단은 송자 들어간 거 보니까 소나무 가겠지. 그죠? 상록침엽의 교목인데 이게 그 나이가 좀 들수록, 그러니까 나무가 좀 오래될수록 점점 더 하얘져요. 녹색이나 이런 회색빛이 없어지고 점점 좀 하얘지는데, 지금 사진은 그 창경궁에 있는 그 백송이거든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야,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자작나무인가? 하고 가까이서 봤더니 이런 그 개구리, 어, 문양이 이렇게 있다. 개구리 군복 모양이 있다. 그러면 뭐다? 백송, 백송. 수피만 보고 알 수 있죠. 뭐 소나무 솔잎을 보고 뭐 뭐를 보고 할 필요 없어. 자, 그럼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가로줄이 살짝 살짝 가여 있는, 그죠? 홈이 살짝 살짝 가여 있는 요 하얀 건 뭡니까? 이게 자작나무야.
자작나무는 봄과 동시에 모를 수가 없어요. 아, 자작나무구나. 바로 보인단 말이야. 백송도 마찬가지지. 자, 그죠? 백송과 자작나무는 헷갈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됐죠?